안녕하세요. 증거 and 양형북입니다. 이번 시간에는요, 이용준 형사에 대한 28일자의 이벤트가 무엇이 있었는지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시다시피 27일 날에 이용준 형사는 실종이 되었고요. 경찰 조사 결과 27일 날에 변사 시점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용준 형사는 29일 날에 저수지에서 변사체로 발견이 되었습니다. 그렇다면은 27일 날 이때 용준이가 죽었다라고 하는데 실제로 가족은 28일 이후에 29일자에 그때 실종된 것을 알았습니다. 그렇다면은 28일까지는 용준이의 가족들은 전혀 용준이의 행방을 알 수는 없었습니다. 그런데 28일자에 어떤 사람이 용준이가 있었던 그 병원에 전화를 한 거예요. 누가. 그러면서 자기는 무서워서 도망갔다라는 어떤 메시지를 남겼는데요. 이거를 용준이의 외삼촌이 병원 담당 직원하고 대화한 녹취록입니다. 글쎄요, 거기가 주체가 되니까 글쎄 이제 왜 저기 28일 날 병원에서 12시 몇 분이라고 그랬죠? 어떤 분이 전화 온 사람이 저희가 보통 12시 반 전에 가요. 한 20분 정도에 갔으니까 어쨌든 12시에서 한 40, 50분 사이에 1시 정도 해가지고 될 거예요 라고 하면서 이야기를 한 겁니다. 과장님이 직접 받으신 거죠? 네, 제가 직접 받았습니다. 혹시 목소리가 어떤지요? 라고 물어본 거죠. 용준이 외삼촌이. 그러자 병원 측에서는 모르겠어요. 내가 들었을 때는 아주 젊은 사람이라 나는 본인이라고 생각을 했다고 그랬잖아요. 네네. 네? 본인이세요? 그랬더니 아, 본인 아니고요. 가족입니다. 라고 그러더라고요.
그렇죠. 젊은 사람이고 이 양반은 나이가 50 정도 됐는데 본인이 전화를 했어도 본인이 저한테 뭐 무서워서 도망갔다고 얘기했다고 그래요? 라면서 대화 내용이 있습니다. 이 대화 내용은요, 이거예요. 용준이 외삼촌이 병원 측하고 이야기를 해보니까 28일자에 어떤 사람이 전화가 왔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때 전화 온 사람은 용준이 외삼촌은 그 같이 근무했었던 그 형사 중에 한 명으로 알고 있었던 겁니다. 그런데 이 사안 자체가 조금 의심적인 부분이 있어가지고 사실관계를 확인해 보니까 실제 젊은 사람이 전화가 온 거예요. 젊은 사람이. 아주 젊은 사람이 전화가 온 거예요. 그러니까 용준의 외삼촌은 이제 그때 무렵에 강남서 직원이 병원 측에 전화했겠구나 라고 생각해가지고 별 의심이나 이런 것들이 없었는데, 나중에 그 실체관계를 다 확인해 보니까 어떤 젊은 사람이 전화가 왔고, 그리고 이 양반이 본인 아니고 가족입니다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무서워서 도망갔다고 이야기를 했답니다. 쉽게 말해가지고 어떤 사람이 28일자에 병원에 전화해가지고요, 아, 저 무서워서 도망갔는데요. 아, 누구세요? 아, 저 본인 아니고요, 가족입니다. 라고 이야기를 했다는 거죠. 그런데 27일 날에 용준이가 실종됐고 이때 죽었습니다. 그런데 28일자에 무서워서 도망갔다라면서 전화가 온 거예요. 그런데 그 무렵에는 용준이의 가족들은 병원에 있었던 것도 몰랐습니다. 그리고 형사들도 몰랐어요. 그런데 어떻게 해가지고 이 시점에 누가 전화 와가지고 본인 아니고 가족입니다, 무서워서 도망갔다라고 이야기를 했을까요? 그리고 이 전화는 첫 번째, 두 번째 추정 사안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직접 본인이 전화를, 그러니까 제3자가 추정되는 사람이 직접 병원에 전화했을 수도 있고요. 두 번째는 거기 병원은 이제 군청이 있기 때문에요. 군청에서 연결해 가지고 했다거나 아니면 114를 통해 가지고 했다거나 이런 방법이 있을 수가 있죠. 그런데 현재 조사 결과 이 방법이었던 걸로 그렇게 해서 저는 알고 있습니다. 왜 이거를 우회해서 누군가 전화를 했을까요? 여기에 대해 의문점들이 좀 들지 않나요? 아니, 27일 날에 용준이는 죽었습니다. 그런데 28일까지는 그때 오전까지는 경찰이든 그리고 용준이 가족도 몰랐습니다. 병원에 있었던 것도. 그런데 28일자에 오전에 12시 무렵에 해가지고 무서워서 더 도망갔어요. 아, 병원 측에서는 아, 누구예요? 본인이세요? 아니요, 저 가족입니다. 라고 이야기를 했답니다. 이해되시죠? 결국은 제3자가 있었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제3자 목소리가 젊었대요. 젊었대. 이 젊은 사람이 과연 누구일까요? 그거는 제가 추정되는 어떤 사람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 사람의 알리바이나 모든 경과적인 측면을 본다 했었을 때에는 이 사람이 유력하게 범인으로 추정되는 사람입니다. 여기에 대한 실체관계 부분들은 계속 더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사안에서는요, 28일자에 이벤트가 있었던 거, 제3자가 병원에 전화와가지고 아, 저 무서워서 도망갔어요. 병원 측에서는 아, 본인이세요? 아닙니다. 가족입니다. 라고 젊은 사람이 이야기를 했답니다.